안녕하십니까? 팩트탐방입니다. 뜨거운 동남아의 한류 열풍을 오늘도 찾아 나섭니다. 같이 가보시죠. 먼저 넷플릭스 세계 순위와 동남아 주요 팔 개국의 영화와 드라마 순위, 최근 변화된 영화 드라마의 내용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일본은 영화 구 위 낙원의 밤, 드라마 이 위 빈센조, 육 위 사랑의 불시착, 구 위 이태원 클라스로 총 네 개 랭크되었습니다. 일본의 영화 낙원의 밤은 구 위로 내려오고 드라마 순위는 변화 없으며 사랑의 불시착은 아직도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대만은 영화 오 위 낙원의 밤, 드라마 일 위 빈센조, 이 위 시지프스, 육 위 로스쿨, 십 위 나빌레라로 총 다섯 개 랭크되었습니다. 다음은 태국입니다. 영화 오 위 낙원의 밤, 드라마 일 위 빈센조, 이 위 구미호, 사 위 로스쿨, 오 위 시지프스, 칠 위 사랑의 불시착, 십 위 도깨비로 총 일곱 개 랭크되었습니다. 태국도 한류 열풍이 상당합니다. 다음은 태국 드라마에 랭크되었으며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일부터 일월 이십일일에 티비엔 십육 부작으로 방영된 히트작 도깨비를 알아보겠습니다. 이응복 연출, 김은숙 극본으로 일 회 육 점 삼 퍼센트, 종방 이십 점 오 퍼센트의 시청률을 기록한 명작으로 공유, 유안나, 김고은, 육성재, 이엘, 김성겸 등이 출연한 작품으로 내용은 불멸의 삶을 끝내기 위해 인간 신부가 필요한 도깨비, 그와 기묘한 동거를 시작한 기억상실증 저승사자, 그런 그들 앞에 도깨비 신부라 주장하는 죽었어야 할 운명의 소녀가 나타나며 벌어지는 신비로운 낭만 설화 내용의 드라마입니다. 다음은 말레이시아입니다. 영화 오 위 낙원의 밤, 드라마 일 위 빈센조, 이 위 구미호, 사 위 로스쿨, 오 위 시지프스로 총 다섯 개 랭크되었습니다. 다음은 싱가포르입니다. 영화 구 위 낙원의 밤, 드라마 일 위 빈센조, 삼 위 구미호, 오 위 시지프스, 팔 위 로스쿨로 총 다섯 개 랭크되었습니다. 다음은 홍콩입니다. 영화 팔 위 낙원의 밤, 드라마 일 위 빈센조, 이 위 시지프스, 사 위 로스쿨, 육 위 나빌레라로 총 다섯 개 랭크되었습니다. 다음은 필리핀입니다. 드라마 일 위 빈센조, 이 위 구미호, 삼 위 로스쿨, 사 위 시지프스로 총 네 개 랭크되었습니다. 베트남은 영화 삼 위 낙원의 밤, 드라마 일 위 빈센조, 이 위 구미호, 삼 위 로스쿨, 사 위 시지프스, 오 위 사랑의 불시착, 칠 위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구 위 슬기로운 의사생활, 십 위 김비서가 왜 그럴까로 총 아홉 개 랭크되었고 베트남의 현재 한국 영화 드라마의 열풍은 최고조입니다.
다음은 오늘의 스페셜로 신하균, 여진구 주연의 제이티비씨 십육 부작 드라마 괴물을 알아봅니다. 연출 심나연, 극본 김수진으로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구일부터 사월 십일까지 방영된 작품입니다. 서울의 외곽 문주시 한 사건으로 인해 이경사, 신하균 분과 한경희, 여진구가 서로를 의심하는 가운데 강력범죄를 쫓는 두 주인공, 누가 괴물이고 왜 괴물이 되었나? 해외 네티즌의 반응을 알아봅니다. 영어권 아이엠디비의 반응입니다. 망설이지 말고 그냥 보세요. 아름답게 쓰여졌습니다. 좌석 한자리에 당신을 초대합니다. 이 드라마는 보기 드문 걸작이고 놓치는 건 범죄가 될 것입니다. 첫째, 이야기 스타일이 영화적으로 너무 깊고 어둡고 역사상 가장 예술적인 방식으로 깨어납니다. 음악 소리가 얼마나 강력하고 잊혀지지 않는지 정말 인상적입니다. 그리고 메인 디시 연기의 경우 신하균이 미국 배우라면 이 녀석은 중요한 상을 모두 휩쓸었을 겁니다. 몇 년 동안 본 최고의 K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주인공 캐릭터 연기자 중 한 명인 진구도 잘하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그의 시선을 놓치지 않을 캐릭터로서 한주원을 연기하는 동안에 그 무서운 집중력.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는 화학물질을 가지고 있는 그들을 봅니다. 오래전부터 그런 케미를 목격해왔듯이 동식과 주원은 그저 같은 곳에 존재할 수 있고 그들의 케미는 타오르는 불과 같을 것입니다. 확실히 그들을 모은 것은 천재적 발상입니다. 텐 텐와 이 장르 최고 시리즈 중 하나. 시리즈와 그 모든 왜곡을 정말 즐겼지만 연기를 가장 좋아했습니다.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주연 배우뿐 아니라 조연도. 긴장감 넘치는 좋은 드라마와 심리 스릴러를 즐기는 분들을 위한 놓칠 수 없는 시리즈. 잘 씌워진 미스터리 스릴러. Beyond Evil은 최소한의 말로 표현할 수 있는 독특한 쇼였습니다. 환상적인 연기로 가득 차 있으며 추측을 계속하는 많은 왜곡으로 정말 잘 쓰여진 미스터리가 있습니다. 사운드 트랙도 독특했지만 쇼 분위기에 잘 맞았습니다. 촬영은 어둡고 소름 끼쳤으며 스토리에 완벽히 부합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쇼는 매우 잘 수행되었으며 확실히 볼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이 드라마는 말을 넘어서 위대합니다. 그리고 나는 이 드라마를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는데, 첫째, 에피소드를 똑바로 보기 시작하도록 요청하고 당신이 끝날 때까지 아무것도 신경 쓰지 못하게 할 것입니다. 나머지는 역사가 될 것입니다. 사실 시청을 멈출 수 없습니다. 보장합니다.
다음은 일본 필름마크의 반응입니다. 한국인 젊은 배우로 실력 넘버원의 여진구, 베테랑 카멜레온 배우 신하균을 상대로 애당초부터 마지막까지 연기 전투를 펼치는 서스펜스 범죄 드라마입니다. 또한 이것이 또 볼만한 가치가 충분히 넘습니다. 이십 년 전 미해결 연쇄살인 사건을 둘러싸고 법률을 지키는 측에 있을 두 명의 형사가 각각 복수 및 공정을 수행하기 위해 초법적 조치라고 할까 불법 수사 전선에서 진범을 추적해가는 이야기. 개인적으로는 더 두 사람의 밀고 당김을 보고 싶었지만 의외로 빨리 두 사람이 협력해버리니까 맥빠짐. 이야기 전개상의 서스펜스 또는 신비적인 매력이 약한 것도 아깝다지만 뭐 그건 그대로 재주가 뛰어난 두 사람의 연기를 순수하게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좋고, 잘 먹는 캐릭터의 여진구 군이 본작에서는 결벽증, 먹을 수 없는 캐릭터를 연기하고 있는 것도 조금 유감. 다음은 중국 도반의 반응입니다. 이틀간의 추격 끝에 이 쇼가 너무 좋아서 옆집 스파이보다 더 많이 봤어요. 서로 혐오감을 느끼고 또 서로를 믿고 따뜻하게 하는 두 몬스터는 줄거리에 점점 더 꽉 차게 됩니다. 계속 설탕을 뿌리는 두 사람을 보고 쓰러져서 너무 부끄러워 하하하. 두 명의 주연 배우가 좋은 연기력에 기여했을 뿐만 아니라 조연도 기억에 남습니다. 줄거리가 좀 더 일상적이긴 하지만 영화 같은 질감과 향상된 사운드 트랙, 배우들의 탄탄한 연기력으로 최근 제가 가장 좋아하는 긴장감 넘치는 한국 드라마가 되었습니다. 이 빛나는 캐스트를 보고 귀가 눈을 따라가며 축복을 누리세요. 좋은 배우와 좋은 대본이 서로의 업적을 만들어갑니다. 당분간은 걸겠습니다. 이 드라마를 보고 나면 올해 최고의 서스펜스 중 하나로 정말 미리 예약할 수 있다. 두 남자 주인공의 아버지와 아들 파일을 남편과 아내 파일로 성공적으로 전환했다. 캐스팅, 연기, 음모, 대사, 사운드 트랙이 아주 좋다. 어쩌면 누구나 이렇게 빠르게 진행되는 스토리라인을 선호할지도 모른다. 마을의 모든 사람에게는 비밀이 있습니다. 그냥 숨기는데 도움을 주는 사람이 있는데 하지만 가장 알고 싶은 사람은 알 수 없습니다. 그들은 사슬처럼 서로 연결되어 있는 공생 시스템. 외국인들의 결점을 찾으면서 서로 의심하지만 누가 살인자인지 모릅니다. 그들이 아는 비밀은 살인자의 비밀이 아닐 수도 있지만 모두가 퍼즐 조각 중 하나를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들을 모아 진짜 살인자를 찾으십시오. 테이스트. 마지막 에피소드에서 눈물이 터졌다. 먼저 감독, 각본, 그리고 모든 배우들에게 진심으로 박수와 영광을 바칩니다. 그럼 이번 드라마의 너무 무거운 주제를 잠시 접어두고 동식과 주원의 진정한 우정을 축하해 주자. 정말 시나리오 작가님이 잘 설계했다고 할 수 있다. 법은 무엇입니까? 법은 무엇입니까? 잘 먹고 잘 자. 이번 시즌 제작사에 감사드립니다. 모든 배우를 위해.
설정이 너무 규칙적이었고 줄거리도 조금 루틴하지만 첫 번째 에피소드의 시작과 끝이 너무 폭발적이고 사운드 트랙도 좋고 신하균과 한주원의 연기력도 돋보였다. 오늘은 동남아의 K드라마 열풍을 탐방하고 괴물의 스페셜 해외 반응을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좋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